자, 15초 카운트 합니다.
5, 4, 3, 2, 1.
자, 다 삥 났어. 다 삥 났어. 네, 일단 희영님 먼저 땡이에요.
블러드 오더 주세요, 광고님.
불러줘, 불러줘.
응고, 버블.
아, 자, 급장 써요. 급장 써, 급장 써, 급장 써, 밀리다 급장 써.
버블 1. 버블 살려봐요. 수아님 조중첩.
아오고 오스코 축척.
어둠이 불꽃을 집히리라.
자, 어둠의 허리 저 같이 맞고. 하데스 어그로 봐야 돼. 오케이, 저탱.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빠져야 돼. 급장 쓰고 좋아요. 자, 희영님 탱이야. 다시 저.
선생님 1좀 한번 살려줘.
자, 일단은 떨어지기 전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기생님 전발.
지금 기생 전발 올려놔.
응고킬.
탱일, 탱일, 탱일. 자, 희영님 탱. 괜찮아, 괜찮아. 자, 다 뛰어내려. 다 뛰어내려.
떨어져요.
오스코 생성. 자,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다 붙어.
이블러드.
바짝 싹 다 붙어야 돼. 자, 튜브를 바꿔주고. 올려요. 튜브를 올려.
저주 확인, 법사들, 아, 흑마들.
자, 가가고고, 아무케오리. 좋고. 자, 오중첩밖에 안 돼. 그냥 버텨.
1인 460초 30.
약해오면 뽑기. 약해오 바닥 밟고 있으면 안 된다. 오케이, 약해오 잘 지웠어. 이제 너 프리하게 움직이면 돼. 스아님 한번 불 밟고 오셔도 돼요. 오케이, 좋아요. 형님, 스아님한테 그거 자극 한번 줘요. 좋아요. 자, 어둠의 우리 입에 생성 있는 사람 다 먹어. 좋아요. 아직 어그로 안 보이거든. 어그로 잘 봐야 돼. 어그로 넉넉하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지, 이지.
이지, 이지.